예언이라는 것은 자기가 예언이라는 것을 한 사람이 알아야 돼요. 아, 이거는 예언이네, 이거는 아니네. 그럼 저는 이렇게도 할 때 있거든요. 상담할 때 둘이 얘기하다가도 하나님이 상대방 몰라요. 들어가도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. 그럼 어떨 때는 이래요. 목사님 그거 어떻게 알아요? 말을 할 때 이런 때도 있어요. 나는 이제 알죠, 그게. 그럼 어떨 때는요, 모르면 당신 이렇죠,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나 말이 달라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떠냐면 저는 기도를 통해서 나 혼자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리적인 것을 그 하나님의 원리로 나를 예언을 하게끔 했어요. 그래서 나는 원리를 알아요. 예언의 원리를. 그래서 내가 세미나를 이제 성령에 사로잡힌 센터 학교를 만들려고 하죠. 그래서 이런 걸 내가 이루려고 해요. 근데 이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. 근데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돼요. 그래서 뭐든지 성령의 충만을 받고 받지 않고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충만한 상태에서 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참 감사하게 그냥 한 번에 확 쏟아져 부은 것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성령이 충만할 때 이렇게 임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예언이 무엇이고 어떻게 그걸 활성화시키고 이런 걸 너무 잘 알아요. 저도 이제 내가 노력하면 얼마든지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. 막 지금 기도도 좀 더 못하고 바빠서 지금 뭘 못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. 저도 얼마든지 지금은 할 수 있어요. 원리를 알기 때문에. 중요한 것은 원리를 알아야 돼요. 그래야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임파테이션은 한계가 있어요.